원래 어제는 선생님이 한 세, 네 시에 수술할 것 같다 그랬잖아. 그래서 나 혼자 있었는데 한 시 삼십 분쯤? 이제 수술 가재. 그래서 아, 뭐 상관은 없는데 엄마한테, 응, 엄마한테 말했지.
마음의 준비가 안 됐다.
엄마, 나 수술 들어오라는데? 뭐? 지금? 어, 어떡해, 어떡해. 엄마 빨리 갈게. 막 이러면서 난리가 났어. 그래서 근데 내가 저번 수술 때 그 침대 타고 수술실로 가잖아. 그러면 그 수술실에 문이 이렇게 회전문이 두 개가 있어. 그리고 그 복도가 쫙 있고 일단 거기서 기다렸다가 내가 수술 받-, 받으려는 수술방 뭐 일 번 방, 이 번 방 이렇게 거기가 이제 준비가 다 끝나고 이러면 들어가는 건데 거기에서 거의 사십 분을 기다렸어.
응.
그러면은 사람이 심리적으로 그러니까 그냥 여기 있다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 거기 막 다른 사람들 다 수술하러 오고 막 정신없이 나가고 막 선생님들이 자기들끼리 뭐, 어, 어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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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땠어 막 이러고 뛰어다니고 그러는데 가만히 나는 거기서 삼십 분, 사십 분을 있는데 너무 그게 막 트라우마가 생긴 거야.
위축되지.
마음속에서. 근데 그때는 몰랐는데 그게 자꾸 꿈을 꾸더라고 내가. 그래가지고 갑자기 아까 선생님이 내려오라고 하는데 갑자기 그 생각이 나서 쌤, 나 저번에 그런 일이 있어서 너무 무서웠다, 힘들었다. 음, 준비가 지금 다 해놓고 나를 내려오라고 하는 거냐.
응. 이번에 일찍 들어갔잖아.
그래서 십오 분 기다렸어, 이번에.
응. 응.
그래서 다행히 수간호 선생님이 전화해 주셔가지고 환자분이 이런 일이 있어서 이게 무섭다고 하신다.
응.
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나 이제 들어갔어. 근데 거기 수술방은 나 해주는 선생님이 전용인지 아니면 그냥 비어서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수술방 전체가 약간 민트색 페인트 칠이 돼 있어.
응. 응.
그리고 천장에 꽃 그림이 그려져 있어.
응.
막 페인트. 그리고 이제 선생님도 다 친절해. 내가 이렇게 들어가면 어 오셨 어서 오세요 막 이래. 어서 오세요는 뭐야. 아무튼 그래가지고 속으로 뭘 어서 오라는 거야. 이러, 이러다가 긴장되니까 그냥 막 아무 말이나 시켰지.
응.
쌤, 내가 마지막이야? 고생, 고생 많으세요. 막 이러면서 혼자 쭈절쭈절.
너 어디서 반말이야?
아무튼 그러다가 되게 빨리 했어. 거기서도 한 이, 삼 분 있으니까 막 빨리빨리 준비하시고 전화로 뭐 김한나, 김한나 환자 뭐 들어가겠다고 아마 마취겠지? 그 여자 선생님이 호흡기, 그 호흡기가 제일 무서워. 마취가스 나오는 호흡기잖아. 여기 이렇게 가까이 대, 이만큼. 그러면 거기서 막 그 유독가스 그게 나와.
유독이 아니고 마취가스 아니야?
마취가스인데 그 냄새가 유독가스 냄새지. 약간 본드? 공사장에서? 페인트? 아무튼 <clears throat> 그러면 내가 이제 몸 안에서 그 가스가 쫙 퍼지면서 약간 손끝 발끝까지 다 그게 쫙 들어가는 느낌 있잖아. 그래서 정신을 잃어. 근데 그 와중에도 나는 계속 주절거려. 어, 선생님 너무 싫어 이 기분. 선생님 고생하세요. 막 이러고 기절했어. 그리고 이제 일어나면은 회복실이지.
의사쌤 뭐 뭔지
말 시키는 것도 안 돼.
아니, 그치. 말안 나오지.
회복실 쌤들도 어떠세요? 많이 아프세요? 막 이렇게 물어봐. 그럼 난 대답을 할 수가 없어. 왜냐면 말이 안 나오거든. 주둥이가 마취돼서.
<laughs>
지금 이제야 마취가 풀려서 말이 좀 나오는 것 같아. 이렇게 하지? 그러면 그 폐에 있던 그 마취가스가 나와. 너무 싫어. 그래서 이렇게 막 냄새도 싫고 입도 쓰고 막 그러니까 내가 후르츠 칵테일을 찾는 거야. 합리화 쩔었어.
아, 이제 저렇다. 저렇다, 저렇다. 어? 선생님 탄생한 것 같은데? 나비죠?
일단 지금 간략한 상태를 말하자면 내가 어제 수술을 두 시에 들어갔고 어제 한 여덟 시쯤에 커피를 마셨는데 그 내가 아무래도 커피를 마시지 말았어야 됐는데 역류성 식도염이 있다 보니까 수술하면서 그게 나온 거지. 껄떡껄떡. 수술하기 들어가기 전부터도 약간 그 낌새가 있었어. 근데 내가 앉아가지고 계속 트름하고 이랬거든. 그 껄떡껄떡 나오니까 마취가스가 같이 폐로 막 들어가 버린 거야. 그러면 이게 폐렴이 될 수도 있고 위험할 수 있거든. 그러니까 이제 폐 그 치료, 호흡기 치료 그거를 같이 해야 되는 거고.
그리고 <clears throat> 이 가스가 내가 수술 다섯 시간 넘게 했으니까 빨리 나가야 되니까 <clears throat> 계속 기침하고 이렇게 숨 크게 쉬고. 그러면 그 가스가 나오는 게 알아. 나와. 그 냄새가.
응.
너무 싫어. 근데 마취가 안 깨있으면 막 머리가 무겁고 어지럽고 아프고 지치고. 그 대신에 이제 마취가 깨면서는 수술한 부위가 아, 여기를 쬐구나라는 게 느껴져. 그때부터 아픈 거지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저거 무통주사 계속 누르면 나중에 진짜 완전히 속 뒤집어지고 토 나오거든. 참아야지.
동의하기
참을 수 있어. 너무, 너무 싫다. 근데 일단은 사람이 참 웃긴 게 빨리 물 마실 수 있는 시간만 되기를. 내가 인대 수술했던 거랑 달리 이번에는 연골판 이식을 한 거라서 어제 처음 들었어. 통깁스 해야 된다는 얘기를. 얼마나 충격이 커. 왜냐면 나는 수술 삼, 사 일이면은 지금 전에 했던 수술은 좀 땅도 좀 딛고 이랬잖아. 혼자 막 화장실도 가고. 아, 나 빨리 낫고 빨리 재활 운동 열심히 해서 어, 빨리 애기도 가져야 되고 지금 나이가 서른넷인데 막 그런 생각했는데 통깁스를 한 달 해야 되면은 한 달 후에 재활을 또 세 달 해야 되고 네 달 걸리고 회사 잘리고
안 잘리지. 그치.
회사에 휴가 삼 주만 냈는데 인생 망했어. 이번 생은 틀렸어. 여보, 나 립밤.